안녕하세요, 으라차차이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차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어, 차를 한 대 매입을 했는데 오랜만에 강력한 담배 냄새를 만나서 어, 이 담배 냄새를 딜러들은 어떻게 제거를 하는지, 어, 차를 구입을 하셨는데 혹시라도 담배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면은 저희 딜러들은 이렇게 담배 냄새를 빼니까 한번 어떻게 빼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도전을 해보시면은 나쁘지 않게 제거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담배 냄새는 여기 천장에, 여기 천장에 보통 많이 빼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천장을 닦아줘야 되고요. 너무 심하다 하시면은 천장을 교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천장 이게 일이 많기 때문에 공임이 생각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천장을 채로 교환하시면 되고, 어, 하지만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천장 위주로 좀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천장을 알코올이나 이런 걸 한번 닦아내시고, 그 다음에 린스테린을 물에 희석을 시켜서 그거를 뿌려주면은 이 위에 냄새가 조금 덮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천장 부분을 위주로 닦아주고, 어, 관리를 좀 해주시면 냄새가 확 빠지고요. 그 다음에는 양파, 양파를 잘라서 이제 시트 뒤에 깔아놓게 되면은 이제 그것도 조금 야, 냄새를 이렇게 양파가 끌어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냄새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어떻게 하는지 영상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신문지가 있어야 되겠죠. 양파를 깔아야 되니까는 신문지에 양파를 얹어 놓으면 되고요. 집에서 제가 양파를 두 개 반 정도 잘라왔습니다. 그래서 양파, 그 다음에 오늘 다이소에서 산 알코올, 알코올 소독제, 그 다음에 이거는 섬유 탈취제, 그 다음에 린스테린 이렇게 있습니다. 린스테린 같은 경우는 완전 그대로 원액을 쓰면 너무 독하고요. 어, 이거랑 물이랑 희석을 해서 마지막에 뿌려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양파를 먼저 올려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를 잘랐으면은 요렇게 잘 펼쳐 가지고 딱 해주면은 양파가 냄새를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양파를 요렇게 잘 딱 펼쳐 가지고 뒷자리에 먼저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일 차적으로 요 알코올 가지고 닦습니다. 자, 다이소에서 이천 원 밖에 안 하죠. 요걸로 저기 위에 천장을 닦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아, 천장이기 때문에 많이 뿌리셔도 됩니다. 많이 뿌리셔서, 최대한 많이 뿌리셔서, 자, 담배 냄새를 여기에 있는 타르들에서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를 닦으셔야 됩니다. 자, 요즘에는 이렇게 다이소 이런 제품들이 팔아서 알코올로 이렇게 닦아내면 되는데, 옛날에는 이게 없을 때는 저희가 피비라는 제품으로 천장을 싹 닦아냈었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싹 닦아내고 나면은 냄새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나서는 이 섬유 타이치제 같은 거를 바닥부터, 이것도 똑같습니다. 천장에 바닥만 뿌리면 안 되고 천장에 요렇게 최대한 도포를 해줍니다. 결국 담배 냄새는 도포입니다. 도포. 담배 냄새를 다른 냄새로 이렇게 도포시키면은 담배 냄새가 없어지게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도포하고 나면은 어느 정도 냄새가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냄새가 안 잡힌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린스테린을 물에 희석해서 한 이 대 팔 정도 희석하면은 잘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희석을 한 다음에 어 다시 한번 아까 천장에 뿌리듯이 이렇게 위에 뿌려주시면은 어 그 다음은 뭐 거진 담배 냄새가 잡히게 되고요. 이제 여기서도 안 잡힌다 하면은 저기 살라딘 하나 터트려 주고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지금 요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큰 거는 없고요. 결과론적으로 이 담배 냄새 나는 거는 천장에 많이 냄새가 쌓이기 때문에 이 천장을 좀 잘 닦아 주시고, 천장에다가 아까 말했던 뭐 냄새 제거제 이런 거를 많이 뿌려 주셔서 요거를 냄새를 덮으시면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교환. 근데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알코올로 먼저 한번 닦아내고, 그 다음에 섬유 제거제, 그 다음에 뭐 이런 걸 한번 더 다시 도포를 하고, 그래도 계속 담배 냄새가 난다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린스테린 이제 리스테린 이, 물 팔 요 정도 섞어 가지고 뿌려주시면은 거기서 또 담배 냄새를 어느 정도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방향제 몇 개 꼽아 놓고 이제 하면은 냄새가 거진 많이 잡힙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도 안 잡히면은 훈증캔 하나 터트리고 그 다음에 에어컨 필터 교환해주고 이 정도만 하면은 충분히 차량 담배 냄새 잡을 수 있으니까, 중고차 혹시 사셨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그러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집에서 셀프로 먼저 천장 먼저 한번 깨끗하게 닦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어, 중고차 딜러가 담배 냄새 많이 나는 차 매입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오늘도 어, 이 정보를 바탕으로 차에 담배 냄새, 차를 구입하셨는데 담배 냄새가 난다고 하시면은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